제가 이달의 미드 추천을 해드릴 거예요. 제가 지난달에 본 미드가 두 개가 있는데 재미있는 미드 두 개를 봐가지고 추천을 해드리려고 적어놨어요. 하나는 트루 디텍티브고 하나는 뉴스룸이라는 미드예요. 둘 다 음, 약간 어려운 미드여서 영어 공부용으로는 이렇게 목표를 설정하긴 좋은데 쉽게 보시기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근데 내용이 너무 재밌고 영화처럼 잘 만들어진 미드여서 추천을 해드리고 싶어서 말씀드리려고요. 트루 디텍티브는 형사 미드예요. 이렇게 추리물이나 형사물 좋아하시면 아마 정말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뉴스룸은 이렇게 뉴스 보도국에서 기자들이 정말 진실된 뉴스를 전하자 이렇게 하는 미드여가지고 어, 대사는 좀 많이 어렵고 저도 한 삼분의 일 정도밖에는 못 알아들, 못 알아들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렇게 보면서 약간 가슴 뛰는 그런 게 있었어요. 그래서 한번 어, 보시라고 추천을 해드리려고 적어놨거든요. 제가 뉴스룸을 보고 나니까 이런 목표가 생기더라고요. 아, 정말 영어 공부 열심히 해서 이 뉴스룸을 다 이해하게 되면 이제 <laughs> 그만해도 되겠다, 이런 정말 되게 수준 높은 영어가 나오는 미드였는데 한번 볼만 하더라고요. 영어로 자신이, 어, 저도요. 영어 자막으로 봤는데 삼분의 일 정도밖에는 진짜 이해가 안 가더라고요. 말도 너무 빠르고 문장도 너무 길고, 근데 그거를 한번 다 이해해보고 싶다, 이런 목표? 그런 게 생기더라고요. 저는 이 두 개의 미드를 왓챠플레이라는 데서 봤어요. 구독자님들이 왓챠플레이를 많이 그, 어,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봤는데 이게 기본이 한 달에 사천구백 원이더라고요. 그 넷플릭스보다 한 오십 퍼센트 싼 것 같아요. 그리고 첫 달 무료고 바로 해지해도 한 달은 무료로 볼 수 있어가지고 제가 가입하고 바로 해지했거든요. <laughs> 그거 아시죠? 첫 달 무료면은 가입해서 바로 해지해도 한 달 다 볼 수 있는 거. 영어 자막 다 나오고 품질도 괜찮고 왓챠플레이 괜찮은 것 같아요. 한번 트루 디텍티브랑 뉴스룸 왓챠플레이에서 무료로 한번 봐보세요.